덕하!
덕하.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 당첨날이에요. 파우치 3명, 커피 쿠폰 5명 뽑아볼 건데, 저희가 요 보시면 하나하나 아이디를 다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참여하신 모든 분들 걸 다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캡슐 안에 넣어뒀어요. 요거를 오늘은 두툼한 손이 매력적인 두툼수가 뽑을 겁니다.
두툼스 두툼스.
먼저 디올 파우치 먼저 뽑을게요. 먼저 한 명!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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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아이고. 아이디를 보여주세요.
짜잔. 아이템의 냠냠님.
냠냠. 냠냠 Q1N. 냠냠님 축하드려요. 디올 파우치 한 명 당첨.
자, 여기 디올만 여기 이렇게 모으자 그러면.
자, 디올 먼저 여기.
네.
자, 또 뽑아주세요.
두툼스 두툼스.
잘 섞어서 뽑아주세요.
열다가 부러질 것 같다. 자,
짠!
잘 보여?
A0 _0127 축하드립니다. 여기 다시 놔둬.
축하 축하.
자, 마지막으로 잘 뽑아주세요.
하나 더. 짠!
마지막입니다.
조작 없는 방송. 잘 보여?
<laughs> 뒤집어주세요.
뒤집어졌어? 자.
SSINGGUDD <laughs> 이분이요. 축하드려요.
내가 한번 시도해볼까? 읽는 거. 뭐고?
SSING
싱! 구독. 뭐야? 뭐, 일단,
도도도도도도. <laughs> 세 분 디올 파우치 당첨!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 많은 분들이 아무것도 당첨 못 되면 아쉽잖아. 그래서 커피 쿠폰 5개 뽑아볼게요. 먼저 하나! 아, 커피 쿠폰은 아메리카노 쿠폰 보내드릴 거예요. 알아서 바꿔주세요. <laughs>
짠! 아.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 보내드릴게요. 일단 먼저 한 개. 커피 쿠폰 당첨자입니다. E VR 8 TC 축하드립니다. 커피 쿠폰 또.
축하드립니다.
보자. 이건 제가 수기로 썼어요. REAGOREAG. <laughs> 커피 쿠폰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3개 더 뽑아주세요.
딱. 짠.
DDORI6932 축하드려요. 이거 왠지 우리 단골 아이디 같은데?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아닌가? DD 그 단골 아이디 같은데? 2개 더 뽑을 겁니다.
좀 더 신중하게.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뒤집혔나?
뒤집어, 응.
짠. 잘 보여요?
LAURENTIA A. <laughs> 축하드려요. 커피 쿠폰. 마지막! 진짜 마지막입니다. 하나만 더 뽑아주세요.
그래도 이름 난해한 사람들 안 나와서 다행이다. <laughs> 짠!
마지막!
자, 마지막입니다. 자,
러블리 0910.
러블리 0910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요 5분은 커피 쿠폰. 우! 요 3분은 디올 파우치 갑니다.
이거 잘 보이게. 축하드려요.
연락 주실 때 이 당첨자가 맞는지 확인을 제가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화면을 캡처를 해주셔야 돼요. 아이디가 보이는 화면. 어떤 거냐면 여기 내 페이지에 보면 유튜브 내 페이지에 보면 여기에 아이디가 적혀 있어요.
무슨 말이지?
요 골뱅이 뒤에 거. 요거를 제가 확인할 수 있게 요 내 페이지 화면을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이 당첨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드릴 거예요. 그 캡처 화면을 보내는 곳은 첫 번째 인스타그램 DM, 덕후스상점 인스타그램 DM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두 번째 도툼스가 해줄 건데 오픈 채팅 카카오톡에 있죠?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 검색을 하셔야 돼요. 뭐라고 검색하면 되지? 돋보기 모양 눌러서 검색하면 돼요.
여기서
뭐라고 검색할까요?
덕후스 상점만 치면
덕후스 상점을 치시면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덕후스 상점 이벤트 당첨방이 있어요. 여기로 들어오시면 제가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유튜브 화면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 캡처하면,
그럼 제가 당첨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선물을 보내드릴 겁니다. 축하드려요. 택배비는 제가 부담해서 택배 보내드릴 거고, 요거는 들어오시면 커피 쿠폰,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커피 쿠폰 드릴게요. 그럼 안녕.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기다리는 거 오래 못해요.
그러니까 빨리 인증해서 보내주세요.
빨리 알려주세요.
네.
이틀 드립니다. 이틀 안에 연락 없으면 다른 분 뽑습니다. 안녕. 그리고 당첨 안 됐다고 구독 취소하기 없기. <laughs> 안녕.
앞으로 추 계속 이렇게 이벤트를 종종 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구독은 취소하지 마시고 계속 계속 봐주세요.
그렇대요. 안녕.
축하 축하.
두둠스.
<laughs>